안녕하세요. 좌충우돌 주말농장입니다. 제가 여기 태안에 와 있어요. 저희 시댁이 태안이라서 겸사겸사 이렇게 왔거든요. 시댁이 참 좋은 곳에 위치해 있어요. 지금 오른쪽으로는 쭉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요. 왼쪽으로는 산이 있어요. 그래서 농사도 짓고 바다에서 뭐 굴, 바지락 해가지고 또 소득도 얻을 수 있고 아주 좋은 곳이에요. 풀 뜯는 염소도 보이고 우리가 지나가니까 염소가 쳐다보네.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 바람이 어우 세다. 확실히 바닷바람은 틀리네요. 우 추워. 오, <laughs> 내가 가까이 갔더니 앉아있다가 막 날아가네요. 여기는 학암포예요. 학암포. 이렇게 화력발전소 보이시죠? 저게 사진이나 그림이 아닙니다. 실물이에요. 어, 그냥 보기보다 영상으로 더 멋있게 나오는 것 같아. 시댁에 다녀왔어요. 어머니가 이렇게 바리바리 다 싸주셨는데 뭘 싸주셨는지 한번 풀어볼까요? 이거는 고추장. 우리 어머니 고추장이 맛이 예술이에요.
이거는 제가 이제 농사 짓는다고 하니까 상추 씨앗 이렇게 주셨고, 이거는 달래 씨예요. 어머니가 달래 집에서 심어서 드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달래 씨도 이렇게 주셨네요. 이제 요거 심어가지고 제가 집에서 한번 키워볼 거예요. 이거는 도라지. 어머님이 직접 심으셔갖고 말려가지고 이렇게 주신 건데, 어, 시골에서 소라하고 무쳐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멸치. 이게 완도산 멸치라고 맛있다고 그래요. 파래, 파래 말린 거, 파래 말린 거네요. 이거는 생강 건조한 거. 이렇게 생강 건조시킨 거. 이거는 배추, 알배추네요. 이거는 파김치. 이거는 어머님이 농사지은 팥. 이거는 뭔지 아시겠어요? <laughs> 이거 감태예요, 감태. 저희가 사 먹으려면 진짜 비싸요. 몇 장 안 되는데 뭐 오천 원 막 그래요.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까? 감태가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렇게 김처럼 됐는데, 이렇게 됐는데 이게 아주 귀한 거예요. 이거는 굴 얼린 거. 이번 겨울에 잡아서 깨끗이 씻어서 얼렸다가 주세요. 이거는 이렇게 마, 마늘, 마늘 까서 빻아가지고 이렇게 얼려서 주세요. 이것도 굴. 이거는 굴이에요. 이번에 까서 주신 거예요. 이게 오 킬로그램예요. 오 킬로그램. 이렇게 떡국떡도 주시고, 이거는 전어 양식장에서 양식한 그 전어예요. 엄청 맛있어요. 구워서 먹으면. 이거는 바지락, 바지락 이렇게 얼려서 주신 거고, 또 마늘. 이거는 소라, 소라. <laughs> 도라지랑 무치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이거 진짜 맛있게 잘하거든요. 맛있게 잘 무치는 방법 소개시켜 드릴게요. 올해 수확한 강낭콩. 이거는 감태, 아까 보여드렸던 감태 기름에 잰 거예요. 이거는 완두콩. 어머니가 직접 키우신 거. 고구마 두 가지.
예, 어머님이 이렇게 다 농사 짓고 바닷가에서 캐가지고 주신 거 여러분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려요. 시골에서는 도대체 아들한테 어떤 것들을 싸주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